스크립트를 일단 외우게 되면은 망해요. 자, 이번 질문은 오픽 스크립트를 작성을 해야 되냐? 이 질문 많이 받거든요. 저는 반반인 것 같아요. 문제를 하나하나 다 스크립트 적는다, 이거 좀 비효율적이죠. 우리가 오픽 문제에서는 거르고 거르고 survey로 걸러도 3, 400개 정도는 질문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이걸 다 스크립트 작성한다? 뭐 할 수는 있겠지만은 상당히 비효율적이에요. 대신에 이 스크립트를 작성하는 것보다는 몇몇 개의 맞는 패턴들을 만들어 놓고 그리고 그것에 맞는 로직들만 잡아놓게 되면은 이게 다 적용이 가능하다라는 거죠. 예를 들어서 공원과 비치 똑같은 문제예요. 결국에는 그냥 나는 공원에 가서 이것들을 이것들을 하는데 이 똑같은 행동들을 비치에 가서도 똑같은 행동을 한다. 이렇게 로직만 잡아두게 되면 어떠한 문제가 와도 그냥 비슷한 소위 말해 답변 돌려막기가 가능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스크립트를 다 쓰는 거는 추천하지 않아요. 하지만 작성은 한번 해보는 걸 추천드려요. 왜냐하면은 특히 손으로 적지 말고 타이핑을 하세요. 구글 Doc에다 한번 적어보세요. 구글 Doc에 적게 되면 본인이 문법들을 흔히 오탈자들을 계속 잡아주게 되거든요. 이 구글 Doc으로도 약하다 싶으시면은 우리가 항상 유튜브에서 광고 나오는 Grammarly라는 애플리케이션이 하나 있어요. 이걸 다운받으셔서 구글 Doc에 적용을 하게 되면은 문장에 틀린 어법들을 계속 고쳐줍니다. 우리가 흔히 스크립트 교정을 따는 분들한테 뭐 크몽이나 뭐 숨고나 이런 어플로 요청을 할 수도 있겠지만은 비싸잖아요, 그죠? 그리고 일단적으로 기초적인 문법 같은 거는 컴퓨터, 우리가 AI를 쓰자라고요. 그걸로 한번 딱 싹 더 고쳐가지고 컴퓨터가 가르쳐 줄 겁니다. 문법이 어디서 틀리는지, 표현이 어디서 틀리는지. 그래서 정제된 스크립트를 한번 작성해 보셔서 본인이 자주 써먹는 패턴이 뭔지 한번 파악을 해보시고요. 이 패턴이 올바른 패턴인지 한번 확인이 필요하다? 그때는 이제 전문가들한테 한번 여쭤보게 되는 거죠. 뭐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괜찮은 패턴인지 한번 확인해 볼 수도 있겠고요. 그래서 스크립트를 전부 다 작성하는 거는 개인적으로는 추천하진 않아요. 근데 시간이 많으시면 작성을 하셔도 좋고요. 근데 본인이 분명히 작성을 하는 거지 남의 스크립트를 베끼는 거 절대 좋지 않습니다. 이 이유는 다른 영상에서 보여드리겠지만 스크립트를 일단 외우게 되면은 망해요. 그 이유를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.